이거 몇 대째 출고야 오늘? 네 대째야? 세 대째야?
다섯 대째요.
뻥치지 말고 씨.
다섯 대 맞아요. 아침에.
아, 맞네. 언제 오신대?
아니요, 탁송으로 이거는 보내드려요.
탁송 서비스까지?
네. 아, 말씀만 안 하셔도 그냥 서비스 해드리는 걸로.
네 돈으로? 그래, 네 돈으로. 월급에서 재. 공제. 자, 여러분, 육성재입니다. 오랜만에 나왔다. 출연했다, 맞지?
네.
요즘 워낙 바빠서 항상 바쁘지. 차 봐. 기가 막히지? 어? 기가 막혀, 안 막혀?
기가 막힙니다.
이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왔던 거야?
맞아요.
기가 막히지? 아, 뭐 안에 누가 타 있어? 누구야? 네? 어, 오랜만이다. 여기서 또 만나네? 빨리 내려. 빨리 내려. 신경질 나기 전에. 빨리 내려. 이 시트가 무슨 색깔이야? 이 시트가.
브라운.
브라운이야. 브라운이야. 야, 차 봐라, 막, 씨. 야, 이 뭐, 스위트룸 아니나, 이 정도면.
네. 와, 시트.
맞지?
대박.
이거, 이 시트를 이거 갈으셨다고. 리무진 시트를. 이거 편안하게 하시려고. 차는 뭐, 끝판왕이야, 끝판왕. 맞지?
끝판왕이죠.
뭐, 할 게 없잖아. 진짜 이분은 꼼꼼하게 잘하셨다. 옵션 좋아가지고 하이패스 룸밀러 옵션으로. 이거 풀옵션 차잖아.
풀옵션이요.
이 저거잖아. 저 프리미어 등급.
맞아요.
리미티드 에디션 신차가 2200짜리. 그거잖아, 이게. 공구함 봤지?
이거 저희가 서비스 해드린 거예요, 처음에.
그렇지. 아, 맞다. 이게 내용이 있구나. 우리한테 차하고 넘버 샀다가 딱 6개월 되고 이분이 큰 차로 바꾸셨나?
맞아요. 아니요, 아니, 정리하셨어요.
정리하셨나?
그렇습니다, 여러분, 그냥.
하도 헷갈려서. 그래, 사연이 있네. 그대로 다 왔네. 그리고 또 하나 뭐야. 이 구입하신 손님이 타이어가 조금 아쉬웠단 말이야. 근데 아까웠어, 갈기는. 손님이 해달라면 디젤 트럭 뭐하는 업체야?
해주죠.
해달라는데 다 해드리잖아. 맞지?
맞죠?
타이어 4개 새 거로 바꿔드렸어. 어? 그 유명한 대기업 넥센. 넥센 있어 없어?
넥센. 있어요.
뭘 없, 야구팀 있어 없어 넥센?
있죠?
장난해?
있죠? 넥센 있잖아요.
아직 있어?
아직이냐?
어, 히어로즈?
네, 넥센 히어로즈.
맞지? 난 두산 팬이어서 잘 모르겠다. 알아서 1절만 해. 야, 봐라, 봐라, 이 글씨체 봐라. 현다이 입체감 있잖아. 야, 진짜 차 좋다.
타이어 봐, 4개. 싹 교환했지. 하면서 봐, 이런 부분 부분 아야 조금 한 것들을 다 이렇게 칠하면서 광택을 했다고. 야, 차 좋다, 맞지? 손님이 받으면 얼마나 기분 좋겠냐. 실내 클리닝 뭐 싹 했지 뭐. 맞지?
됐죠?
그래. 냄새도 향기가 난다. 이렇게 또 한 대가 마무리 됐습니다, 여러분. 이거 몇 대째 출고야, 오늘? 네 대째야, 세 대째야?
다섯 대째요.
뻥치지 말고, 씨.
다섯 대 맞아요. 아침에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언제 오신대?
아니, 탁송으로 이거는 보내드려요.
탁송 서비스까지?
네. 아, 말씀만 안 하셔도 그냥 서비스 해드리는 걸로.
니 돈으로? 그래, 니 돈으로. 월급에서 재. 공제. 새끼 뭐 허락도 안 받고 뭐 탁송 서비스 막 보내드린다.
예이씨.
그 항상 할 때 에어컨 히터 잘 체크하고 이제 추워지니까 깜빡이 다 들어오는지 라이트 안개등 싹 출고 전에 점검하라고. 만에 하나 깜빡이가 하나 안 된다고 다시 연락이 온다. 그러면 알아서 해. 집에 가. 집에 가. 알았지? 보따리 싸. 이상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컷.